Je to krásný. Je to krásný.
맛있어. That's good.
Oh, look at that. There you go. Shove it in. Yeah.
고구마면을 야채와 고기와 함께 볶아 만든 한국 전통 요리인 잡채는 한국에서 수백 년 동안 즐겨온 요리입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동안 잡채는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으며 전 세계 음식 애호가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잡채는 고구마 면과 버섯, 피망, 당근 등의 볶은 채소, 간장, 설탕, 참기름으로 만든 고소한 소스를 사용하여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독특하게 어우러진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재료들의 조합은 풍미와 포만감을 모두 갖춘 요리를 만들어냅니다. 잡채의 인기는 부분적으로는 한국 음식의 전반적인 인기와 다양한 문화와 입맛에 대한 적응력 때문이기도 합니다. 잡채는 메인 요리 또는 반찬으로 제공될 수 있어 모든 식사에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잡채는 재료와 재료의 비율을 조절하여 개인의 취향에 맞게 만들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이 용이한 요리입니다. 아시아에서 유럽, 북미에 이르기까지 이제 잡채는 한식 레스토랑과 퓨전 레스토랑의 메뉴에서 모두 찾아볼 수 있습니다. 미식가뿐만 아니라 음식 평론가와 셰프들도 잡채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맛과 식감의 균형, 다양한 활용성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뛰어난 요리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잡채가 다른 면 요리와 차별화되는 점은 고구마 전분으로 만들어 쫄깃하고 탱탱한 식감이 특징인 고구마 면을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이 면에 버섯, 피망, 당근 등의 야채와 소고기나 닭고기 등의 고기를 섞어 볶습니다. 간장, 설탕, 참기름으로 만든 고소한 소스로 마무리하여 모든 풍미를 한데 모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잡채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겨 먹는 주식입니다. 명절이나 가족 모임과 같은 특별한 날에 자주 나오는 음식으로 한식당의 단골 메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잡채의 인기는 한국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잡채는 이제 많은 나라에서 다양한 연령과 배경의 음식 애호가들이 즐기는 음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통 한식 레스토랑에서든 퓨전 레스토랑에서든 잡채는 독특한 맛과 식감의 조화로 음식 애호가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는 요리입니다. 결론적으로 잡채는 역사와 풍미가 풍부한 요리입니다. 잡채의 인기는 한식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다는 증거이며 전통 요리가 다양한 문화와 입맛에 맞게 변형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한식을 좋아하시든 새로운 음식을 맛보고 싶으시든 잡채는 놀라움과 즐거움을 선사할 요리입니다. 이에 해외 반응으로는 이 잡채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요. 한 입 베어 물 때마다 입안에서 풍미가 터지는 것 같아서 계속 먹게 되죠. 부드러운 면발, 아삭한 채소, 육즙이 풍부한 고기가 모두 어우러져 맛있는 맛의 교향곡을 이룹니다. 저는 이 요리에 완전히 빠져서 전에 먹어보지 않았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아요. 맛있는 음식을 좋아하신다면 잡채를 꼭 맛보셔야 합니다. 절대 잊지 못할 경험입니다. 잡채는 절대적인 맛의 폭발입니다. 이 요리를 먹게 되어 너무 흥분되고 얼마나 맛있는지 믿을 수가 없어요. 단맛과 짭짤한 맛의 균형이 부드러운 면과 육즙이 풍부한 야채와 어우러져 정말 놀랍습니다. 이 요리를 만든 천재적인 요리사의 경외심을 느끼며 한국의 전통 음식을 더 많이 먹어보고 싶어요. 입가에 미소가 떠나지 않는 음식 경험을 찾고 있다면 잡채가 바로 당신을 위한 요리입니다. 이 세상에 잡채는 정말 환상적입니다. 한 입 베어 물 때마다 입안에서 폭발하는 맛에 깜짝 놀랐어요. 부드러운 면과 육즙이 풍부한 채소, 고소한 고기가 완벽한 맛의 조화를 이룹니다. 이 요리는 정말 세상에 없던 맛이라서 정말 감탄했습니다. 한 가지 요리에 이렇게 감탄할 줄은 몰랐는데 잡채는 제 기대를 완전히 뛰어넘었습니다. 잡채를 맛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정말 감사하고 집에 돌아가면 옥상에서 잡채에 대한 찬사를 외칠 것입니다. 아직 잡채를 먹어보지 않으셨다면 인생 최고의 미식 경험을 놓치고 계시는 겁니다. 라는 해외 반응이 있었는데요. 잡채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한국의 영혼을 대변하는 음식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음식 하나에 한국의 풍부한 역사, 다양한 문화, 독특한 풍미가 담겨 있는데요. 전 세계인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음식이자 누구에게나 미소를 짓게 하는 힘이 있는 음식이기도 때문입니다. 이제 잡채는 한식의 상징이자 사람들이 한국 문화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요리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위상이 전 세계 구석구석 뻗어나가길 기도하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듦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